자, 학교 시트맨. 시트맨이면 뭐 여유롭지. 시작하자마자, 야, 무, 무슨 렉이야 이거. 와, lag 뭐야 이거. 아, 일단 이거 쿠킹 던전 끄고 시작하는 걸로. 아, 시트맨이니까 여유롭게 유튜브 하나 봐주, 아, 유튜브 봐주면서 하려 했는데 다시 끄고. 아, 일단 강당
Wow.
I'm being chased.
돌리면서 상황 좀 봐야 되겠다. 왜 돌리다가 바로 오는 거야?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I'm being chased. The killer's chasing me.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나 바로 옆에서 오는 줄 알고.
The killer's chasing me.
아, 깜짝이야. 이 층 소리였네.
I'm being chased.
이 픽이 어그로를 잘 끄네.
Thank you.
The killer's chasing me.
Nice, nice.
Wow.
여기 이 층 보고 있으면 되나? 옆으로 안 오겠지? 오케이.
The killer is chasing me.
안 오네. 바로 잡아주고. 여기 똥 던져놨으니까 안에서. 내 편은 완전 newbie인가 보네.
The killer is chasing me.
왜 쫓다 말지? 어, 안 보였겠지? 견제가 빡세네. 어? 뭐야? 바로 또 돌아가는 거야? 어, 이거
Somebody help me!
이 층 올라간 소리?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I'm being chased!
오케이, 살리고 있으니까
The killer's chasing me!
만져주고.
Thank you.
Ha ha! <laughs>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laughs>
온다 온다. 이거 피해주고.
I'm being chased.
지금 시트맨이 meta에 정말 안 맞는 살인마여가지고 제일 힘든 살인마인데.
Wow!
올라가는 소리.
I'm being chased!
Thanks.
자, 다시 돌려주고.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이걸 어떻게 하려는지.
Ha ha! <laughs>
바로 온다. 야, 점프했으면 잡힐 뻔했네.
I'm being chased.
이 층 올라가는 소리?
The killer's chasing me!
아, 이 층 중앙 돌리나 설마?
Thank you.
나 그럼 일 층 중앙 돌려야 되나?
Ha ha!
그걸 어떻게 돌리지? 견제가 너무 빡세네. 갔나? 아, 이 층 중앙 돌리는 거면은 여기를 돌리지 말고 일 중앙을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I'm being chased!
오케이.
Thank you.
아, 나머지들은 뭐 하는 거지?
I'm being chased!
Thanks.
아, 돌렸네. Nice.
Ha ha! <laughs>
근데 저기를 어디로 돌렸느냐가 문제인데. 아, 과학실 같은 데 돌린 거 아니겠지? 온다 온다.
The killer is chasing me.
야, 은근 명중률이 좋네. 그래서 상황 좀 보다가 일로 오면은 여기로 빼주고. Nice. 일 층을 무조건 돌려야겠는데 이렇게 되면. 제 삼 픽 친구가 어디를 돌렸을까? 오케이. 아, 일 층 끝에 돌렸나? 저 친구? 저기서 나온 거 보면 일 층 끝인가 보네? 어허, 이거 피해주면서. 어어, 이걸? 야, 이거를? 아, 너무 방심했네, 내가. 이거를 끌 줄은 생각도 못했네. 아하.
Thanks.
<clears throat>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The killer's chasing me!
자, 상황 좀 봐주다가 도서관도 돌려줘야 되겠다.
Thanks.
The killer's chasing me!
자, 바로 돌려주고. 음. 나 여기는 생각보다 내어주네. 여기 돌리고 다시 일 층 거기 돌려야 되겠다. 당장 아니면은 중간에.
I'm being chased!
Thanks.
야, 뭔가
I'm being chased!
Thank you.
The killer's chasing me!
나이스 업으로.
I'm being chased!
Thanks.
<laughs>
어, 이거 긴장 좀 해야 되겠는데? 이거 생각보다 어렵게 돌아가네. 쉽게 쉽게 돌아갈 줄 알았는데. 이거는 따게. 야, 뭐야 뭐야. 여기 숨어줄까? 는 받겠다.
The killer's chasing me!
아하, 돌아서 야, 앞에 거 돌려주지 뭐.
Ha ha! <laughs>
아하. 자, 위로. Nice nice. 옆으로 빼주고. 어허 어허.
어... 바로 와서 다시 만져주... 뭐야 뭐야 어떻게 알고 이렇게 돌린 거야? 상황 좀 봐주다가 가면은 바로 아, 많이 부서졌어. 아하, 이런. 빡겜해야 되겠는데? 오케이, 다시 만져주고. 아, 왔다. 바로 런.
I'm being chased.
아, 던지는 거 은근히, 아니, 갈고리 낚는 게 은근히 명중률이 좋아. 돌아주고. 아, 여기서 빠져줘야 되겠다. 나이스. 아, 일로 안 와?
The killer's chasing me.
아하.
Thank you.
야, 이 층 돌려? 왜 둘이서 여기 돌리고 있냐?
I'm being chased.
다시 돌려주고 연장 써서 이거 빨리 녹입시다.
Thanks.
I'm being chased.
아, 어그로 좀만 끌어주지. 이거 다 돌아가는데. 아하, 이런. 야, 이거 갈고리 한번 맞겠다. 상황 좀 봐주고. 바로 만져줘. 아, 야, 이거 수치 깎이는 게 너무 아파. 망치 너무 아프다 진짜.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돌아서 보겠지? 올 거면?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옆에 잘 봐주면서.
왔다 왔다. 일로 가는 척 강당으로 빠져주고. 아, 왜 자꾸 일로 오는 거야? 아, 뭐야, 여기 돌리다 말았어? 여기 상황 좀 봐주고. 얘들 상작강 해주고. 자, 여기 어, 돌렸네.
I'm being chased!
여기 가운데 돌렸고, 여기도 돌렸네. 뭐야, 설마 여기 일 층 끝에야? 와, 뭐야? 아까 여기 돌린 거 아니었어? 와, 아, 몰랐네. 아, 연장 괜히 저기다 썼네. 아, 망치 또 샀어? 아, 큰일났네. 온다 온다. 아, 난 여기 돌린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낭비했네. 아, 갈고리 큰일났네 이거. 아, 돌아 돌아 돌아. 다시 들어가. 올 때쯤에 바로 머리 찍어주고. 나이스. 아, 이거 큰일났네. 이 방구쟁이 때문에. 아, 어쩐지 얘 계속 일 층에 있더라. 아, 아, 이 바보 같은 실수를 했네 또. 아,
I'm being chased!
Thanks.
야, 너무 어렵게 돌아간다.
The killer's chasing me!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 돌릴걸.
Thank you.
Ha ha! <laughs>
아, 여기 끝 안 돌리고. 아, 그 어려운 길을 택하냐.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Ha ha!
왔다 왔다. 바로 넘어가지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자, 이 층으로. 오케이. 깊게 안 쫓네. 아, 이거 상작강 한 번 더 해주자. 아, 오케이. 뭐하냐? 돌아버리겠다.
I'm being chased!
Thank you.
아, 야, 그래도 강당이 좀 더 도망가기 편하잖아.
I'm being chased!
오면 도망가면 되니까.
Thanks.
Ha ha!
제 이동기도 없는 애라서. 오케이, 나만 잘 피하면 되겠네.
오케이.
I'm being chased.
아, 다음에도 이렇게 피하면 돼. 오케이. 아, 저기다 똥 깔아놨네. 아, 이것도 터뜨려, 씨. 아, 아파 죽겠네. 다시 이렇게 숨고. 오케이. 야, 저기서 잡히는 건 좀 강당 피하기 편하잖아. 왜 그래. 시트맨인데 갈고리 낚이지만 않으면 될 텐데. 아, 다 돌아간다. 오케이, 살렸으니까 아직 저기 보고 있겠지? 는 바로 왔네. 아, 봤다 봤다 봤다. 아, 아, 문 써버리고
I'm being chased.
안전하게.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아, 이걸 걸려버리네. 아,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다시 넘어가. 야, 이게 맞아? 아, 거, 거리가 멀리 맞구나. 오케이. 락핀 있어, 괜찮아. 아, 저게 얼마나 돌아갔을라나. 여기보다 많이 돌아갔을 것 같은데. 한 명 여기 와서 고쳐야 되는데. 그래야지 핑퐁 되는데. 오케이, lockpick 있어. 아, 시간 너무 애매한데. 바로 써, 바로. 한 명이 안쪽에서 저거 돌린다고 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되겠지? 아, 한 명 왔. 와, 나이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돌아갔냐, 우리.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아, 아니, 뭐야, 이거.
I'm being chased.
아, 쫓기고 있다네. 이거 문 열어야 되는데. 얘가 바로 그냥 감아주고.
I'm being chased.
야, 이거 빨리 문 열고 나가야 되겠다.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그래도 자물쇠 미션 했다.
I'm being chased.
바로 가, 바로 가.
Wow.
진작 열었으면 이거 벌써 열었을 텐데. 에?
아, 쟤는 대체 뒤에서 오면 소리가 날 텐데 왜 봤나? 왜 못 봤네. 에이, 중앙으로 바로 빠져. 아, 쟤 잡힐 것 같은데 삐리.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I'm being chased!
오케이.
Thank you.
Ha ha! <laughs>
아, 이건 열었지. 야, 왜 이렇게 어렵게 돌아가냐.
Thanks.
아,
Thank you!
아, 다행이다. 그래도 할 줄 아는 친구가 있어서.
Thank you!
자, 수고. 아, 너무 어렵게 돌아갔어.